네, 여러분, 이제 두 번째 타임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집행임원 제도의 취지와 그 조문 내용과 그다음에 이제 어떤 내용으로 이루어져 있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았고요. 자, 이제는 우리가 그 주주 감독권에 대한 그 이사의 위법행위에 대한 청구권, 주주대표 소송 이런 내용들을 우리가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주의 감독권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취지를 이해했고요. 먼저 이사의 뭐 이런 건 이제 치우되고 이사의 위법 행위에 대한 유지 청구권, 이제 신주 발행 유지 청구권과 비교해야 된다. 이제 나중에 이제 비교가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쉬는 시간에 이제 조문을 제가 가져왔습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조문은 그냥 보시면 돼요. 없어도 이제 수업에 큰 지장 없는데 제가 여러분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보세요. 이사가, 누구냐? 주체가, 이사. 이사가, 이사가 법령이나 정관에 위반하는 행위를 해서 회사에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발생시킬 염려가 있을 때, 염려가 있어도 된다 이 말입니다. 염려가 있어도. 발생을 할 염려가 있어도 돼요. 그래서 감사 또는 발행 주식 총수의 1% 이상, 아, 소수주네요. 예, 1% 이상, 감사되고, 가진 주주는 소수주를 하죠. 예, 회사를 위해서 이사에 대하여 그 행위의 유지를 청구할 수 있다. 유지란 말은 그만두게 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되시죠? 예, 그만두게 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의에 보시면 이사가 법령이나 정관에 위반한 행위를 하여 회사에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생길 염려가 있는 경우, 염려까지가 있을 때 감사, 감사위원회 또는 소수주주 발행 주식 1% 이상은 회사를 위해서 그 행위를 유지할 것을 청구할 수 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죠? 예, 그 행위를 그만두게 할 수 있다. 그러면 이러한 그 유지 청구권의 성격은 뭘까? 예, 성격. 즉 성질, 성질을 하죠. 이런 성질이 뭘까? 유지 청구권의 성질은 주주의 공익권이다. 공익권. 공익권은 뭐야? 공적인 이익이죠. 뭐 대표적으로 뭐 있어? 공익권이.
이런 것들, 예, 유지 청구권. 이 공적인 일들, 예, 이런 것들 그냥 자기권이 아니다 이 말입니다. 자기권은 스스로의 이익을 위해서 하죠. 뭐 배당을 받거나 주식 배당 받거나 그런 게 아니죠. 예. 그래서 그럼 뭐 이런 거죠. 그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제3자가 봤을 때, 예, 또 이사나 다른 주주가 봤을 때, 아, 참 오지랖 넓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까요? 아, 할 수 있지. 근데 이 사람이 오지랖이 넓은 게 아니라, 오지랖이 넓은 게 아니라, 이 회사 이 이사가, 그래서 이제 이게 문제가 뭐냐면, 이사가 자꾸 이렇게 태클을 걸면 일을 또 잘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이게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예. 고려할 점. 이사의 업무 집행에 대한 경영 판단의 원칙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이냐? 이사가 그러면 회사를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해요. 그래서 예, 이게 회사에 득이 될 것인가 마이너스 될 것인가 이거 판단을 해가지고 일을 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위험, 리스크가 있죠. 리스크를 무릅쓰고 리스크를 회복하면서 일을 해서 회사가 갑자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위험 부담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해요? 일을 많이 해서 리스크의 부담을 안고 대박이 났을 때, 사업 성과가 좋았을 때, 이 사람의 경영 판단의 원칙에서 어떻게 해요? 미리 이 위험 지수가 있으니까 일을 못하게 잘랐다. 이러면 회사에 발전이 없는 거지. 근데 또 안 자르면 회사가 또 어떻게 해요? 또 마이너스가 났을 때 실적이 조사하면 회사가 또 문을 닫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면 뭐뭐 한 거야 지금. 그래서 이 고려할 점은 이사의 이렇게 이사의 업무 집행에 대한 경영 판단 원칙과 무슨 말인지 이해됐죠? 예, 그 다음에 이렇게 주주의 감독권 이게 상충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고려할 점은 음, 합리적 해결 방안이 모색되어야 합니다. 이게 과제예요, 과제. 이게 숙제, 숙제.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은. 음. 그래서 이제 이 그 상법을 전공하시는 분들이 나중에 그 뭐 이제 대학원 가거나 이제 유학을 가거나 아니면 이제 또 국내에서 석사 박사를 할 때 이 이사의 업무 집행 경영 판단의 원칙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거. 이 어떤 판단 원칙에서 이게 할 것인가. 네. 그러니까 아직 우리 이 법원에서 이제 판결은 있지만 이게 우리 상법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경영 판단의 원칙을 어떤 기준에 의해서 이게까지는 하고 하지 마라. 이걸 일률적으로 정하기는 상당히 어렵다 이 말입니다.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아, 이렇게 이사의 업무 집행에 대해서 경영 판단 원칙과 어떻게 해요? 주주의 감독권이 상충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상충되는 점을 어떻게 풀 것인가? 그래서 주주가 이렇게 염려했는데 이걸 계속 태클만 걸면 일을 못해요. 그렇잖아, 예, 여러분. 일을 못해. 근데 이걸 한 번 실수를 했는데 두 번 이상 실수를 해서 회사에 마이너스 되면 이것도 계속 하게 둘 수는 없어. 그러니까 이런 점이 있다. 이런 줌이 아니라 <laughs> 이런 점이 있다. 무슨 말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이런 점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고, 일단은 이렇게 유지청구권을 행사할 수 있는 요건들이 있죠. 이 법령 또는 정관에 위반 행위를 한 이사가, 법령이나 정관에 위반한 행위를 이사가 하려고 해야 한다 이 말이에요. 하려고 해야 한다는 말은 뭐야? 예, 염려가 있어도 된다 이 말이에요. 하면 당연히 되지. 그 다음에 하려고 해도 돼. 조짐이 보인다. 우리가 보통 이게 조짐이 보인다 이런 말 쓰죠. 예. 자, 그리고 이사의 고의 또는 과실, 고의 및 과실 또는 이사의 권한 범위 내에서는 묻지 않는다. 이사가 그 일을 하기 위해서 고의 과실이 있었느냐, 이사의 권한 범위 내냐, 이거 묻지 않아요. 일단 뭐야? 염려 있고, 가장 중요한 게 회복할 수 없는 손해예요. 회복할 수 없는 손해. 이거 나오잖아. 예, 회복할 수 없는 손해. 되돌릴 수 없다 이 말이죠. 이게 어마어마한 <laughs> 손해지 이거. 와, 이거 그럼 뭐야? 거의 회사가 문 닫는 수준이야. 이런 걸 그냥 가만히 둬? 그럼 이사가, 아, 조금만 기다려 주십시오. 이건 진짜 내가 잘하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기다려 주십시오. 예, 이 곧 대박 납니다. 대박 납니다. 막 이렇게 <laughs> 대박이 날 수가 안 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게 되게 애매모호하라고. 그래서 이거 뭐야, 고려할 점, 우리가 이거 업무 경영 판단과 이거 어떻게 할 것인가, 이런 해결 과제로 남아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네. 그래서 이사의 고의 과실이 있었는데 틀렸어. 필요 없어. 손해가 나는데 있든 말든 이사의 범인지 아닌지 몰라. 예, 넘으면 돼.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할 염려. 당연히 발생하여도 포함됩니다. 염려까지 있었는데도 커버치는데 당연히 발생도 포함하는 거죠. 예. 이해가 되셨죠, 여러분? 네. 그 다음에 누가 하느냐? 감사 또는 감사위원회 또는 1%의 소수주주, 1%의 주주를 우리가 소수주주를 하죠. 자, 얘는 이제 그럼 유지청구는 어떻게 되냐? 소송을 제기해야 되냐? 아니다. 소송으로만 행사있는 것은 아니고, 재판 외의 방법인 의사표시로 할 수 있다. 또는 가처분도 할 수 있다. 못하게 가처분도 내릴 수 있다. 이 말이죠. 임시처분을 가처분이라 그래요. 알았죠?
임시 가짜, 임시 가짜. 예, 처분인데 임시로 했다 이 말이에요. 알았죠? 당장 그걸 못하게 하기에는 뭐 판결을 받고 힘드니까 일단 못하게 막아놓고 다시 나중에 이 돈 회록을 받으면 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어요? 네. 우리가 압류도 그런 거야. 가압류. 압, 가압류, 가압류 해놓고 나중에 압류가 들어가면 또 실행하고 이렇게 되는 것처럼. 자, 그래서 비교를 합니다. 이사의 위법행위 유지청구권, 그 다음에 신주 발행 유지청구권, 이게 비교해, 자, 중요합니다. 얘는 1%의 주주, 소수 주주가 하는 거고, 얘는 단독 주주, 단 1주라도 가능하다. 알았죠? 신주 발행은 그 주주이면 되는 거야, 주주이면. 알았죠? 한 주를 갖든 천 주를 갖든, 딱 그 주주이면 되고, 이사의 위법행위 유지 청구권은 1%의 소수주. 법령과 정관의 위배가 있어야 돼. 법령과 정관의 위배가 있고, 특히 여기는 뭐가 있었냐면, 이 불공정하게 신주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알았죠? 불공정하게. 그 다음, 회사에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해야 됩니다. 회사에 회복할 수 없는 손해의 발생. 또는 발생, 또는 염려. 주주 자신이 받을 염려가 있을 때, 이것도 염려고, 예. 그러면 공적인 이익이다. 알았죠? 그건 개인의 사적인 이익이야. 알았지? 사전에 방지하는 게, 예, 된다. 이 말이야. 뭐 어렵지 않죠, 이거? 예. 유지청구권. 예, 좋아요. 그 다음에 보시고, 그 다음에 주주의 대표소송. 예, 이거 되게 중요한데, 여기 먼저, 이제 설명을 드리면, 자, 보세요. 자, 봐요. 갑 주식회사의 주주 1%의 이제 소수 주주. 예, 그래서 1.5%란다. 1% 이상이니까 1.5%야. 그래서 갑 주식회사의 A 주주가 있었어. 이게 이사가 있어. 경영으로 인한 회사의 손해가 발생했어. 그러면 책임을 추궁해야 되잖아. 그지? 예, 무슨 말인지 알겠죠? 예, 발생하고 그래서 회사가 임원들이 이 사람에게 어떤 경영의 잘못으로 인한 해임을 하든 손해배상을 묻든 어떤 책임을 물어야 되는데 책임을 묻지 않고 가만히 있는 거야. 너무 답답한 거야. 그리고 이 사람은 그 뜻이 웃으면서 골프 치러 다니고 있어. 그럼 안 되겠죠. 그래서 그래서 그러나 이제 회사가 책임 추궁하지 않았어요. 누구 B의 책임을 회사가 이러면 안 되지. 이사 B의 책임을 추궁하지 않아서 갑 주식회사 대신 A가 대신 소송을 제기합니다.
이해됐죠? 갑 회사가 원래 얘 손을 봐야 되는데 안 봤어. 그래서 A 소수주주가 대신해서 소송을 제기합니다. 그럼 원고가 누구야? A가 되는 거지. 피고는 누구? 이 이사를 상대. 알았죠? 자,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제 소송은 어떻게 되는 거야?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소송은 어떻게 되는 거야? 소송. 음. 소를 제기하는 사람 원고가 원래는 누가 돼? 갑이 되지만 A가 되고 어, 피고는 예, 이사인 B가 되는 거야. 알았죠? 예. 자, 이해됐죠? 예. 원래 여기 자리에 누가 들어가야 되는 거야? 예, 회사가 들어가야 되는데 안 들어갔죠. 그래서 이렇게 됐을 때 예, A가 소송을 진행하다 보면 나를 도와줄 사람이 있어요. 증거도 대야 되고 같이 도와줘야 돼. 그래서 소송을 알려줍니다. 소송 고지를 합니다. A가 누구에게? 갑 주식회사에게. 그럼 갑이 이제 소송에 들어와요. 그러면 A 갑이 소송을 참가합니다. 그럼 누굴 도와줘야 돼? A를 도와주러 와야 돼? B를 도와주러 와야 돼? 웃기는 거잖아. 그럼 누가 와? 법무팀에서 A를 도와주기 위해서 오는 거야. 알았지? 예. 네. 그래서 이제 A가 승소를 하면 이 판결의 효력, 기판력은 어떻게 해요? 기판력이라는 판결의 효력이 미치죠. 그래서 갑에게도 그 효력이 미칠 것인가? 또한 갑 주식회사에도 당연히 미쳐야 돼요. 소송은 제기 않지만 참가인으로서 소송의 효력이 미쳐야 되겠죠. 또한 갑 주식회사 갑에게도 소송의 효력이 미친다. 미쳐버린 게 아니라 미친다. 그걸 뭐라 그러냐? 참가적 효력이다. 참가했기 때문에 효력이 미친다. 알았죠? 네. 이해됐죠? 무슨 말인지. 네. 자, 그런데 이제 또 중요한 게 들어왔어요. 중요한 게 뭐가 있냐면, 이 다중대표소송, 다중, 멀티, 멀티, 예, 멀티. 그래서 어떤 거냐면, 보세요. 예. 여기에서 갑 주식회사 주주 A가 1.5, 이사가 B인데 이 경영으로 인한 손해를 봤을 때 책임 소송을 제기할 수 있죠. 이게 주주 대표 소송을. 알았죠? 예. 이건 이제 위에서 배웠고, 그런데 예, 어, 어, 만약 예, 만약에 어, 만약에 갑 주식회사가 모회사예요. 갑 주식회사가 모회사이고 주주 A가 1.5%를 가지고 있어. 그 을 주식회사가 자회사야. 이에 대해서 모자 관계야. 그래서 얘가 이제 모자 관계가 성립된 거예요. 그 A는 주주 A는 이제 갑의 주주고 을 자회사의 주주는 Z다 이 말이야. 얘도 1.5%가 있어요. 그럼 얘는 Z는 을 회사의 소수주주고 A는 갑 회사의 소수주. 그리고 갑과 을은 모자 관계다. 이럴 때 이사 C의 경영으로 회사에는 손해가 발생하고 책임을 추구하기 위해서 을 주주, 을 주주의 Z가 어떻게 해요? 아, 너 이렇게 얘한테 얘기하죠. 아, 을 회사야. 얘가 이렇게 하니까 네가 좀 얘를 어떻게 책임을 추궁하든가 아니면 Z 네가 이제 이거 행사를 하든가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아무도 안 해요. 아무도. 이럴 때 갑 모회사의 에, 주주가 주주가 직접 에, 자회사의 이사 C에게 책임의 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이 말입니다. 그래서 이게 자회사 모회사 있으면 이 모회사에 있는 1%의 소수주가 자회사에 있는 이사까지 주주 대표 소송을 할 수 있어. 그래서 한번 거쳐서 이중. 그럼 손해사도 가능할까? 가능해. 그래서 다중이야. 멀티. 알았죠? 그래서 이게 다중. 여기도 이제 1% 이상이에요. 이게 2020년에 새로 들어왔어요. 이게 바로 뭐냐? 대표 소송의 내용이다.
그럼 이건 뭐야? 예, 단순 대표소송, 단순. 이거는 다중 대표소송. 이해됐죠? 예. 자, 그래서 이제 조문을 좀 보겠습니다, 여러분. 조문을 보시면, 자, 먼저 조문을 보고, 조문은 제가 여러분 교재는 없지만, 제가 이거 해놓은 거 아니면 여러분 이제 인터넷에 상법 치면 나와요. 알았죠? 예, 그거 보시면 돼요. 자, 주주의 대표소송 보시면 발행 주식 총수의 100분의 1 이상, 1% 이상의 소수주주에 해당하고 가진 자가 회사에 대해서 이사의 책임을 추궁하는 소를 제기할 수 있다. 회사에 대해서, 회사야, 저에 대해서 소 좀 제기해라. 책임을, 그런 추궁할 소의 제기를 청구할 수 있어요. 누구한테? 이 회사에 대해서. 그럼 회사가 하면 되는데 회사가 안 해. 이해됐지? 1항의 청구는 서면으로 해야 돼. 서면. 회사가 전항의 청구를 받은 날부터 30일 이내 소를 제기하지 아니한대. 예. 30일 동안 소를 안 제기했다 이 말이에요. 1항의 주주는 즉시 회사를 위해서 소를 제기할 수 있다. 이게 바로 주주 대표 소송이에요. 먼 처음에 회사에 대해서 야, 좀 소송 제기해 이렇게 했는데 어떻게 서면을 보냈지. 그럼 받았어. 그럼 한 달 이내 해야 되는데 안 했어. 그러면 화가 나가지고 직접 한다. 이 말이에요. 직접. 이해됐죠? 네, 직접 한다. 자, 1항의 기간, 3항의 기간의 경과로 회사에 회복할 수 없는 손해가 발생할 염려가 있는 경우에는 전항의 규정에도 불구하고 즉시 소를 제기할 수 있다. 그래서 손해 발생 염려가 있을 때, 이때는 즉시 합니다. 뭐 기다릴 필요 없어, 30일. 이때는 어떻게 즉시 해야 돼. 시간적 여유가 없을 때, 그때는 즉시 할 수 있다. 제3항과 4항의 소를 제기한 주주의 보유 주식이 발행주식 총수 1% 미만으로 간 경우 발행 주식이 보유하지 않은 데인 제외하고 제소에 영향이 없다 이 말이야. 처음에 제기할 때 1.2%인데 소송을 제기하다 보니까 돈이 계속 들어가. 그래서 1.0, 그다음에 0.98 이렇게 됐다. 그럼 1%가 안 되네? 그래도 어떻게 되는 거야? 소송을 제기하는 데는 아무런 문제가 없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죠? 네. 나머지는 몰라야 되고. 그다음에 소송에, 자, 회사는 전조 제3항, 4항 이렇게 소송을 제기했다. 알았죠? 주주대표 소송을 제기했다 이 말이야. 이럴 때 회사는 소송에 참가할 수 있다. 이걸 소송 참가에 알려주니까 전조 3항과 4항에 의해서 <clears throat> 회사가 참가할 수 있다. 전조 3항과 4항에서 소를 제기한 주주는 소를 제기한 후 지체 없이 어떻게 해요? 회사에 대해서 그 소송을 고지해야 된다. 고지, 알려줘야 한다. 참가하라고. 알았죠? 네.
그 다음 보세요. 예, 요거 406조. 403조에 의해서 대표소송이 제기된 경우 원고 피고가 공모로 해서 공동소송의 목적인 때는, 예, 보세요. 일부러 얘들이 짰어요. 아, 우리 이제 회사 한번 말아먹자. 그래서 원고와 피고가 공모로 인해서 회사 소송의 목적인 회사의 권리를 사해의 목적으로 판결한 때에는, 예, 나중에 어떻게 해요? 예, 짰을 때는 재심의 소를 제기해서 다시 심판을 받을 수 있다. 알았죠? 예, 공모했을 때. 자, 그 다음에 이제 새로 들어온 거, 이게 2020년에 12월 29일에 새로 들어왔어요. 발행회사가 모회사의 주식을 100분의 1 이상, 똑같아요. 예. 모회사의 발행 주식 100분의 1 이상 주주가 가진 주주가 자회사에 대해서 자회사의 이사의 책임을 속에서 청구할 수 있다. 자회사에 대해서 똑같아. 예, 해라. 1항의 주주는 자회사가 1항에 청구받은 날부터 30일 내에, 예, 어떻게 해요? 소송을 제기하지 아니하면 즉시 제기할 수 있다. 알았죠? 예. 다중대표소송이라요. 이중대표소송이 아니라 다중대표소송. 1항과 2항의 소에 대해서 167조 제3항 이런 것들을 그냥 충용한다 이렇게 보고 1항의 청구에 의해서 모회사 보유한 주식이 자회사의 10% 미만으로 감소해도, 즉 모자 관계였는데 나중에 다 팔아먹었어. 그래서 소송을 제기할 때에만 모자 관계가 있으면 되고 소 제기 후엔 모자 관계가 아니더라도 아무런 문제 되지 않는다 이런 뜻이에요. 예. 알았죠? 예. 그래서 이 소송은 어디에 하면 자회사의 본점 소재지로 합니다. 본, 모회사가 아니라 자회사. 자회사의 본점 소재지. 여러분 요거 이제 나중에, 예, 여러분 이제 인터넷에 조문을 찾아가지고, 예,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그냥 공부하시던가, 예, 그 복사해서, 예, 여러분 뭐 태블릿 PC나 패드에 이렇게 넣으세요. 그렇죠? 예. 자, 이제 회사가 이사에 대한 책임을 추궁을 게을리한 경우 주주가 회사를 위해서 이사의 책임을 추궁하기 위해서 소를 제기합니다. 소송을 제기합니다. 알았죠? 예. 법적 성질, 제3자의 소송 담당이다. 원래 누가 소송을 제기해야 돼? 회사가 해야 되는데 얘가 대신했잖아. 그죠? 그래서 소수주주가 원고가 되고 이사를 피고로 해서 하는 소송으로 이해된다 이 말이에요. 이해됐죠? 예.
아, 그래, 여기서부터. 예. 자, 여기서부터. 예. 잠깐 좀 브레이크하고, 마무리를 좀 짓도하겠습니다. 좀 쉬었다가. 네.